안녕하세요. 횡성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의 주택을 보러 왔는데요. 완전 유럽식 구조의 유럽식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죠. 주택은 이렇게 외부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두 채로 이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주택입니다. 왼쪽 오른쪽 공간이 이렇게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보여요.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요. 이제 외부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쪽으로는 거의 끝자락에 위치한 그런 위치고요. 자, 여기 앞에 보이는 부분이 텃밭이에요. 텃밭과 유실수를 아주 고루 잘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텃밭 관리 잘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경계에 이렇게 벽돌을 쌓아가지고 이 자갈하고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전망이 이렇습니다. 대박이죠? 여기가 해발 580고지예요. 해발도 굉장히 좋은 위치고 공기는 뭐 두말할 거 없고요. 자, 주변에 이렇게 산들이 높지 않아요. 여기 자체가 580고지니까 아무리 높아봤자겠지만 <laughs> 산이 요 정도 됩니다. 오늘의 주택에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도로는 약간의 경사지가 중간중간에 섞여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는 눈 치움이 엄청 빠르대요. 바로바로 눈을 치워줘서 겨울에 다니실 때 눈 때문에 못 다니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는 여기부터는 전부 제 땅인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파쇄석을 전부 깔았습니다. 근데 이 파쇄석을 그냥 깔으면 풀이 나요. 근데 이 파쇄석 밑에다가 그 부직포를 깔았어요. 부직포를 깔고 자갈을 깔았기 때문에 풀나고 이러는 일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관리하기가 아주 좋은 거죠. 자, 이쪽 위에도 전부 이렇게 유실수를 경사면이죠. <clears throat> 겉면에 이렇게 유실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석축도 굉장히 멋지게 잘 쌓으셨고요. 오늘 땅의 위치는 경계는 여기에요. 여기 부직포 깔아놓은 데, 요 가운데 보면 빨간 말뚝이 보입니다. 여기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갔어요. 땅 모양은 비교적 잘생긴 모양새입니다. 뭐 없는 나무가 없네요. 그래도 복숭아나무, 대추나무, 사과나무, 포도나무 뭐 거기다 이렇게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 주차장 공간이 굉장히 널찍해요. 텃밭하고 화단을 아주 최소화했기 때문에 여기 주차 공간 아주 넉넉해서 사람들 많이 오셔도 충분히 주차할 공간이 넉넉하겠습니다. 겨울에 눈비 안 맞도록 이렇게 주차장 비닐하우스로 잘 만들어 두셨고요. 여기 외부 수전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수도를 양쪽으로 빼셨네요. 옛날에 그러니까 지하수를 쓰다가 상수도를 하면서 하나 더 빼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대리석 상판을 올린 화덕입니다. 자, 밑에는 그냥 화덕이 있지만 <laughs> 그래도 위에는 대리석을 올려서 뭔가 좀 뽐때가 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주택의 뒷공간이에요. 뒷공간은 또 이렇게 표고목을 그늘망을 씌워서 이렇게 버섯을 만들어서 드시고 계십니다. 얘가 종균이에요. 종균이 하얀 게 엄청 많이 심으셨네, 종균을. 자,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비가림 시설을 하셔가지고 작은 수납 공간으로 쓰고 계세요. 어쨌든 땅이 작든 크든 이런 필요한 것들이 많거든요, 장비가. 이 장비들을 이렇게 아주 찾아 쓰기 좋게 그렇게 만들어 두셨어요. 자, 요거는 이제 제2 보조 주방에서 쓰는 가스입니다. 원 주방이 두 개인데요. 하나는 인덕션이고 하나는 LPG 가스로 이렇게 쓰고 계시고요. 여기가 주택의 옆 공간이에요. 또 다른 옆 공간인데 저쪽 출입구랑은 좀 다른 반대쪽 공간인데요. 여기는 비올 때 쓰는 파티 공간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드실 수 있는 그런 탁자를 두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야외 그네도 있고요. 비 맞지 않도록 이런 천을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마무리가 되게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2의 창고 공간입니다. 여기 없는 게 없네요. 모든 공구들이 많이 있어요. 주택의 원래 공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주택의 공간은 여기까지인데 실제로는 저 공간까지 쓰고 있어요. 옛날에 여기다가 닭을 기르셨대요. 옆에 산주인 땅인데 양해를 구하고 얘기를 하시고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우스에는 지금 장작을 놓고 안에 내부에 있는 벽난로에 뗄 장작을 여기다 보관하고 계신데요. 그리고 이 뒤에 지금 앞부분 쪽으로만 벌목을 하셨잖아요. 이 집에서 깎아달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여기 나무도 여기 앞부분 쪽으로만 지금 벌목을 한 상태입니다. 벽난로 연통 밖으로 나온 거 보세요. 연통이 대박이죠. 이 집 건평이 한 41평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면 이 집 아주 뜨끈뜨끈하게 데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주택의 앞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택의 데크입니다. 앞 데크인데요. 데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비가림 시설 같은 거 하나도 안 해놓으셨어요. 남향이 좋은 점이 그거예요. 해가 많이 필요로 할 땐 많이 들고, 해가 많이 필요로 하지 않을 때는 좀 덜 들어요. 그래서 남향에는 요런 게 공간이 필요 없습니다. 이 앞에 데크가 완전히 무슨 상설 무대처럼 보여져요. 여기서 쇼를 해도 될 만큼, 장기자랑 같은 거를 해도 될 만큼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비교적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아우, 현관 아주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바닥 아주 세련된 느낌의 타일 깔으셨고요. 신발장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아주 요새 추세. 그게 또 왜 되게 <laughs> 요즘 추세 트렌드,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렇게 이쁘게 해놓으셨고요. 중문인데요. 중문도 굉장히 예쁘죠. 여기 주인장께서 요런 격자무늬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거기에 요런 창틀에 요런 것도 너무 예뻐요. 자, 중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요. 자, 현관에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창고예요. 다용도실 겸 창고고요. 정면에 보이는 게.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주방과 거실, 방이 있고요. 자, 왼쪽으로 또 여기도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방이 있고요. 여기 욕실입니다. 아, 여긴 한 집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집 두 가구 살림이 가능한 곳이에요. 그래서 별도로 펜션 같은 걸로 쓰셔도 좋겠습니다. 들어가는 중문을 거쳐서 여기 문이 또 있어요. 자, 이런 문 걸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자, 여기에 오른쪽에는 거실, 왼쪽으로 주방, 그리고 안쪽에 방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방이 조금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장롱을 여기다 두셨어요. 장롱도 굉장히 품위가 느껴지고요. 거실 층고를 아주 높게 빼셨습니다. 여기 전망 좋은 곳에 이렇게 다이닝 식탁을 두셔가지고 시원한 전망. 여기서도 저 스키장 슬로프가 완전 한눈에 다 보입니다. 이게 이제 슬로프가 보통 북향으로 잡잖아요. 그래서 이 집은 이제 정남향인 거예요. 자, 창은 이렇게 보시기에는 이런 단창으로 보이지만 two pair입니다. Two pair 창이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분들 여기 사시면서 한 번도 추워본 적이 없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방입니다. 들어오시면서 일단 손을 좀 보셨기도 하겠지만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아서 굉장히 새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상부장, 하부장 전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꽤 제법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저 큰 살림 가능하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이렇게 좋고요. 창호를 이렇게 양쪽으로 내셨어요. 그래서 시야도 굉장히 좋고 개방감도 좋고, 거기다가 이쪽 사이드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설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이렇게 이쪽으로 완전히 공간이 좀 특이하네요. 파티션 놓고 저쪽에 변기 놓고 여기가 샤워실이에요. 저쪽에 샤워 커튼을 별도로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세면기가 있고요. 자, 안 보이는 요 공간에 또 이렇게 세탁기랑 이런 수납대를 놓고 쓰실 정도로 공간이 숨어있는 공간이 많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새 집이고 벽지 자체도 되게 새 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작은 인테리어장 놓고요. 여기 이렇게 수납장을 요 안에다가 집어넣으셨네요. 왜 선반장을 또 놔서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이렇게 놓으셨고 바닥이 타일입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들어와서 왼쪽 편으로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저쪽 끝쪽에 아주 벽난로가 대형 사이즈예요. 저 정도 사이즈면 온 집안이 후끈후끈 따뜻할 것 같아요. 자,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창호를 이쪽에도 또 이렇게 전망 좋은 곳에 정말 전망이 너무 좋아서 이 창이 좀 작은 듯 싶지만 전혀 시각적으로 작아 보이지 않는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요 반대쪽에 이제 주방인데요. 지금 현재는 한 집이 쓰고 있으니까 주방은 이쪽에는 이제 작은 차 마시는 공간, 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술. 이런 거 빼야 되겠다. 그지? 자, 여기는 제2보조 주방으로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창호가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환합니다. 자, 그 사이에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2층이 공간 올라가는 계단이 굉장히 편안해요. 계단 높이도 낮고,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도 다니시는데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자, 2층도 올라왔는데요. 자, 2층에 올라오면은요. 자, 여기 이렇게 작은 복도가 나오고요. 여기는 욕실, 그 다음에 마주보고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욕실부터 볼게요. 어머, 여기 욕실은 굉장히 느낌이 아주 프레시하네요. 자, 바닥은 또 이런 세련된 느낌의, 그리고 이게 바닥과 벽 타일이 굉장히 느낌이 아주 좋아요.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가서 오른쪽 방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방도 공간이 제법 되고요. 이거는 다락방이 아니라 정식 2층입니다. 그리고 여기 숨은 독서실 같은 창고가 <laughs> 독서실 같은 분위기에 요런 게 있네요. 옛날에는 여기를 장롱으로 쓰셨던 것 같아요. 수납 공간으로 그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괜찮고요. 이 등이 예쁜데 어디서 켜야 되나? 불이 나갔나 봐. 안 들어와요. 자, 그리고 그 사이에 이렇게 또 붙박이장 넣으셨어요. 이거는 붙박이장의 사이즈가 제법 돼 보이는데요. 와, 속이 엄청 깊어요. 속이 깊어서 물건 수납하기가 굉장히 좋네요. 안에 이렇게 이불장 넣으시고 앞 공간에 또 이렇게 별도로 수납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아주 넓어요. 저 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네요. 2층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여기가 최고네요. 야, 전망 죽이죠? 와, 전망 죽입니다. 오늘의 주택 아주 15년 된 주택인데요. 이 15년의 연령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고, 그리고 요즘 트렌디한 그런 스타일로 관리가 잘 된 그런 주택입니다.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자포곡리예요. 대지 668제곱미터, 전 279제곱미터, 합해서 947제곱미터, 286평이고요. 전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단독주택이고요. 정식 2층이 있는 2층 전원주택입니다. 연면적이 134.6제곱미터예요. 그래서 40.7평 되고요. 건물은 2010년 11월 30일 사용 승인되었는데요. 새로 지은 집처럼 깨끗하고 상태가 아주 좋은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면소재지 KTX 역사 고속도로 나들목에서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어요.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요, 3억 원입니다. 오늘 주택 보시러 많이 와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